대구에 왔을 때 음식을 추천해 드렸을 때 되게 유난히 맛집이 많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대구 음식은 맵고 화끈하고 짜고 이런 이제 자극적인 음식이 좋아하는데 디저트 부분은 대구가 유명하다 하는 디저트가 많이 없습니다.
English.
Do you know daegu signature dessert?
아, 몰라요.
하면 생각나는 디저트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네.
어.
대구하면 생각나는 디저트 있어요?
있어요.
뭐?
곱창!
디저트, 디저트.
아, 디저트.
오늘 저희가 진행을 하는 심사는 대구의 디저트를 뽑는, 어, 대구의 시그니처 디저트로 발전할 수 있는 디저트를 뽑는 시간이에요.
현재 운영 중인 매장은 크진 않지만 테이크아웃 매장이기에 생산할 수 있는
따뜻한 차와 또 저희 자두빵을 내어드릴 수 있게 되어서
사과가 제가 보시면은 거기에 저희 모양 안에 나온 남겨져
제 디저트에 대한 진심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컨설팅을 해드렸을 때 그런 거에 약간 도움을 받으면은 또 힘을 내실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여쭤볼 수 있잖아요.
자체 요 이제 뭐 목적은 요 자체 디저트이지만 사실은 <laughs> 이 디저트를 통해서 우리 관광의 지역성을 조금 던져주고 싶거든요. 많이 그리고 오실 수 있도록.
맛의 밸런스를 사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긴 했어요. 이제 매운맛이랑 그 파이의 buttery한 맛이 딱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서 느끼하지도 않고 마냥 매콤하지만도 않은 그런 디저트스러운 느낌을 내려고 많이 노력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식감에 되게 예민한 편인데 어, 요런 바깥이 바삭바삭한 그런 파이지를 만들려고 좀 굽는 데 신경을 많이 썼어요.
짠맛이 먼저 오거나 단맛이 먼저 오면 안 되고, 이렇게 순서대로 저희가 레시피 짤 때 그 맛이 이렇게 순서대로 차곡차곡 차곡 쌓이는 느낌, 이 느낌을 가장 신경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부분이 튀지 않게 이 밸런스를 차곡차곡 쌓는 게 가장 힘들었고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미트파이입니다. 아, 미트파이입니다. 미트파이 드세요.
안에 동인동 찐갈비 들어있어요.
찐갈비를 좋아하시면은 백 퍼센트 좋아합니다.
지금 바로 드시는 두 개.
제시해.
시그니처 디저트.
저희 할머니께서 이제 자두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 할머니께서 자두 농사를 짓고 이제 판매하시는 거 말고 저희한테는 이제 비품을 저희 동네에서는 꼬다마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꼬다마들을 항상 이제 여름철 되면은 주방 어딘가 뭐 거실 어딘가에 있었는데, 내가 기념품을 만들고 싶다, 우리 농산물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 어? 자두라는 생각이 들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자두를 활용을 해서 뭔가 기념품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호텔의 특급 셰프님들, 그분들께서 성심성의껏 이렇게 꼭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대구를 대표하는 시그니처 아이템들을 맛과 모양에 나타내자는 그런 저희가 취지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양갱이라고 해서 되게 달거나 조금 그런 걸 생각하시는데 드셔보시면 건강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요? 달지 않고 차랑도 잘 어울리고 커피랑도 잘 어울리고 해서 많이 드시고 계십니다.
여기도 좀 잘 접어놔야지 넣을 때 잘 들어가는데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하면 넣을 때 또 접어야 되잖아.
빠질 때도 좀 있고 잘 넣어야 돼요.
이것도 이렇게 꼬깃하게 하지 말고 딱 펴서 납작하게 잘 보이도록 해놓고.
이걸 사과를 어떻게 이제 국물이 흐르지 않고도 사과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잼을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해서 진짜 한 이백 번, 삼백 번 계속 테스트하다가 이제 사과가 국물이 안 흐를 수 있는 그런 이제 사과를 졸이는 방법을 제가 개발했습니다.
이 디저트는 일단 파운이라는 기본적인 이제 파운드 케이크와 브라우니를 접목한 케이크인데요. 아이스크림 스틱을 꽂아서 팝스 스타일로 만드는 겁니다. 사진을 찍을 때 이렇게 잡고 찰칵, 비주얼상으로는 일, 이십 대가 좋아하게 만든 엠지세대를 겨냥한 디저트로 만들었는데요. 재료의 고급화? 근데 그 고급화를 또 대중이 좋아하는 맛으로 잘 풀어내는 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재료 썼는 것도 보니까 건강한 재료를 쓰신 게 역력하고요. 초콜릿이고 모든 걸 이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고 정성이 많이 든 음식을 먹게 돼서 고맙습니다.
네.
퀄리티가 높았고 그 대구의 특색을 디저트 안에 잘 녹여가지고 되게 특색 있고 대구만의 디저트였던 것 같아요.
와보니까 그냥 흔히 카페 가면 먹을 수 있는 그런 거라기보다는 정말 뭔가 특별히 좀 더 프리미엄 같고 고급화된 디저트를 맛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고, 그리고 맛도 정말 비주얼만 봤을 때도 맛있어 보였지만 생각한 거 이상으로도 또 생각하지 못한 맛도 많이 나와서 정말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진짜 페스츄리가 바삭바삭 완전 입에서 살살 녹아서 안에 단짠단짠하면서 진짜 맛있어요. 진짜 왜 대상 받았는지 알 것 같아요.
대구하면 생각나는 거 딱히 없었는데 이거 이거 되지 않을까요? <laughs>
어, 일단 대프리카의 그 열정을 저희 디저트에 잘 녹여봤는데요. 한번 놀러 와서 꼭 맛보시고 대구도 어, 잘 즐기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대구에서 저희 디저트를 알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어, 덕분 또, 또 더불어서 이렇게 큰 상까지 주셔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대구에서 맛있는 것들을 맛있게 만들면서 많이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또 대구는 또 특색 있는 그리고 개인 카페들이 그리고 디저트들이 많아서 대구에 오셨을 때 저희 뭐 숙박하시고 여행하시고 뭐 그런 곳도 있지만 그런 곳들을 찾아다니시는 재미가 있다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다른 지역들보다 대구에서는 맛과 그리고 그런 센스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게 다른 지역에 오시는 분들을 이렇게 만족시켜 드리는 것 같습니다.
대구를 이렇게 알릴 수 있는 디저트 선발대회가 있어서 많은 홍보도 되고 앞으로 또 저희들도 많이 발전될 것 같습니다.
아프레 베이크샵 테이크홈 대구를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가 우수상을 수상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는 동성로를 대표하는 베이크샵에서 대구를 대표하는 디저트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